타이밍을 잘 맞춘 헌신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 집에 있을 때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리죠. 4절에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이 화를 내요. 막 화를, 남자들이 다 모여서 화를 내요. 그러면 이 여인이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요. 우리가 주의를 하다 보면은 잘하는데도 오히려 뭐라 그러는 사람 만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만약 헌금을 했는데 너무 잘난 척하는 거냐 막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 여인을 상처를 주는데 상처를 뚫고 예수님을 더 섬기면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주변에서 뭐라 그러냐면 5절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은 더 안 돼. 이거 향유 깨면은 이게 한 몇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너 이거 잘못한 거 아니에요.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원리는 다 합리적이지는 않아요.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좀 마음이 속상했어요. 6절에 보니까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가 이 남자들이 다 모였는데 여인들은 들어올 수 없으니까 다 어찌하여 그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도다. 좋은 일을 하였도다. 헬라어로는 칼로스. 칼로스의 뜻은 뭐냐면 선하다, 선한 사람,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도대체 이 향유를 부었던 여인은 뭘 잘했기 때문에 좋은 일을 했다라 선한 사람이라고 얘기했냐면 8절에 보면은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죠? 시작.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아멘. 제자들은 몰랐어요. 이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인지. 이 타이밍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 속에서 이 여인은 타이밍에 맞는 헌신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인을 가리켜서 너는 좋은 일을 한 자이다. 네가 지금 상황이 어떤지 관계없이 너는 선한 사람이다. 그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고난의 타이밍 속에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갈망하며 이 타이밍에 맞는 헌신, 타이밍에 맞는 기도, 타이밍에 맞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라고 저는 믿는데요. 근데 어떨 때가 중요하냐면 타이밍에 맞는 헌신, 이때입니다. 지금입니다. 마귀는 뭘 얘기하냐면 not today, tomorrow. 네가 지금은 말고 그러는데 주님 뭐라고 하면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지금이 구원의 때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 더욱더 주님을 찾읍시다. 이럴 때 더욱더 말씀 가운데 나아갑시다. 이럴 때 더욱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갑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능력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